나범주도수교정연구회.
처음에는 상방 15도를 바라보겠다. 앞으로 숙이고 뒤로 제치고 앞으로 숙이고 뒤로 제치고. 한 번 더 해볼까요? 앞으로 숙이고 뒤로 제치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옆으로 돌리고. 이 상태에서 귀를 어깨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서 가운데로 오면 앞으로 가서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와서 이렇게 돌아오는 여덟 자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앞으로 숙이고 돌려서 가운데로 와서 앞으로 숙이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가운데로 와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해볼까요? 앞으로 숙이고 뒤로 돌려 왼쪽으로 돌아갔다 가운데로 와서 앞으로 숙이고 오른쪽으로 돌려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돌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목 운동이 되겠습니다. 어깨는 앞으로 빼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손을 걸어서 그러면 왼쪽 견갑골을 등 쪽에서 풀르는 겁니다. 잡아당기면서 고개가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가볼까요? 내리고 바꿔볼까요? 다시 오른손을 걸어서 왼손으로 오른손 걸어서 잡아당기면서 고개를 반대로 견갑골이 떨어지면서 등에서 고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가운데로 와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왼손 앞으로 오른손 걸어서 잡아당기면서 고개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운데로 와서 내리고 오른손 앞으로 뻗어서 왼손 걸어서 잡아당기면서 고개 반대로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손을 뒤로 해서 왼손을 등 뒤에다 목 뒤에다 댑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잡고 견갑골을 밑에서 들어 올리는 거죠. 살짝 지그시 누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견갑골을 잠깐 뺐다 다시 넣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시고 오른손을 목 뒤에다 대시고 왼손을 팔꿈치에다 대고 지그시 누르면서 견갑골을 빼내는 겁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해볼까요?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르고 어깨 앞으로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손을 앞으로 이렇게 걸어서 안에서 밖으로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어깨 돌리기 안에서 밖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밖에서 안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고 다시 어깨 한번 풀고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왼손 앞으로, 팔꿈치, 오른손을 덮어서 지그시 돌려서 쭉 펴서 쭉 피면서 고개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고 오른손을 앞으로 해서 왼손을 덮어서 다시 돌려서 쭉 핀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을 앞으로 뻗어서 왼손을 앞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목을 반대로 뒤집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상태에서 엄지를 이렇게 걸어서 뒤로 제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을 뒤로 넘겨볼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손가락을 다시 돌리게 해서 이렇게 넣죠. 그래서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coughs> 엄지를 잡으시고 쭉 잡아당깁니다.
두 번째 손가락 쭉 잡아당깁니다. 세 번째 손가락 쭉 잡아당깁니다. 네 번째 손가락 쭉 잡아당깁니다. 다섯 번째 손가락 쭉 잡아당깁니다. 오른쪽 다시 오른손 쭉 엄지 잡아당깁니다. 둘, 쭉 잡아당깁니다. 셋, 쭉 잡아당깁니다. 쭉, 넷, 쭉 잡아당깁니다. 다섯 번째, 둘, 셋, 쭉 잡아당깁니다. 손을 내리시고 어깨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올렸다 내리시면서 쭉 호흡. 네, 여기까지 목 어깨 운동이었습니다.
나범주도수교정연구회.